네.
비용을 처리해서 세금을 줄이면 가표가 줄어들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도 높아지지 않는데 비용이 부족해서 가표가 높아지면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네.
국민연금하고 사실 건강보험료 부담이 요즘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그래서 단순히 이거는 절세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사대보험료 기준으로 좀 더 낮은 금액으로 가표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모두 적격 증빙을 해라 이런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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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간혹 그 적격 증빙을 수취하지 못하셨더라도 어떤 그 계약서나 저희가 이제 거래 명세표, 그 송금한 그 이체 영수증들이 있다면 비용 처리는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처리가 가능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목학원입니다. 많은 원장님들께서 일월, 이월에 어, 궁금해하신 거 있어요. 세금. 어, 벌써 세금의 계절이 왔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을지 오늘은 세무 전문가님을 모시고 원장님들께서 세금, 주-, 세금 줄일 수 있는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세- 학원 세무 전문 에듀텍스에서 근무 중인 지용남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세무 경력이 굉장히 오래된다고 말씀을 들었거든요. 현장에서 또 이 경험을 잘 오늘 좀 말씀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그 학원은 다른 사업장과 조금 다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laughs> 네,
어떤 부분이 좀 다를까요?
네, 네, 네. 어, 일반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면 이제 사업자가 내야 되는 세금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음,
이제 잘 아시겠지만 부가세와 소득세예요.
네, 네,
근데 그 저희가 아, 일반 과세자는 매출의 십 퍼센트를 부가세로 내는 사업자인데 그 반면에 학원은 매출에 대해서 부가세를 내지 않는 면세 사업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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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부가세가 면제된다는 점이 일반 과세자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보통 학원은 면세 사업자로 알고 있는데 모든 부분이 면세가 된다고 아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게 아니고 부가세에 관해서는 면세가 된다라는 거.
네, 맞습니다.
그러면 공부방 교습소도 다 이렇게 면세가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어, 학원에서 세금 신고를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 그 부가세가 면세되는 그 면세 사업자들은 일반 과세자들이 하는 부가세 신고는 하지 않지만 본인의 그 일 년 동안의 수입에 대해서 그 매년 이월 십 일까지 사업장 현황 신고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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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업장 현황 신고를 이월 십일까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 꼭 일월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작년 이십일 년도 사업장 현황 신고를 이제 이월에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럼 이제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고 나면 그 사업장 현황 신고에 이제 그 기재했었던 수입 금액과 경비를 기준으로 해서 매년 오월에 또 종합소득세 신고도 진행하셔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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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월에는 종합소득세.
네.
그래서 제가 이게 되게 헷갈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말에 분명히 뭘 다 냈는데 또 뭘, 또 뭘 자꾸 세무서에서 뭘 대라 그러면 이걸 왜 두 번을 하나 저는 계속 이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사업장 현황 신고는 이월에 하는 거고 오월에는 종합소득세에 관해서 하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그럼 사업장 현황 신고라는 건 어떤 부분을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그 면세 사업자들이 일 년 동안 있었던 그 수익 금액에 본인이 쓴 경비들을 그 기재해서 세무서에 신고하는 음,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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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용한 경비를 신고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익 금액과 경비.
수익금. 아, 수익금과 경비를 하고 학원에서.
네. 네. 네.
그러면은 종합소득세 때는 그럼 뭐를 또 신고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사업장 현황 신고 때는 보고 형태로 이제 신고만 하시면 되고요.
네, 네,
종합소득세 때는 그 사업장 현황 신고 때 진행하셨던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신고 납부까지 하셔야 되는 거죠.
네, 네. 아, 납부는 그러면 오월에 되는 거예요?
오월 달에. 네, 네.
아, 저 되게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월에 신고하고, 아, 그냥 바로 납부를 하는 게 아니고 오월에 그러면 소득세 전체, 그럼 만약에 제가 학원 말고 다른 사업도 하고 있다 그러면 그게 다 포함돼서 그럼 오월에 또 소득세로 납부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종합소득세는 원장님이 일 년 동안 하셨던 그 소득활동에 대해서 학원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장이 있으시거나 다른 소득이 있다면 그 소득까지 합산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러면 종합소득, 아, 그 사업장 현황 신고 때 그 소득이야 뭐 카드 소득이라든가 뭐 제로페이 소득 이렇게 자연적으로 다 잡히잖아요.
네. 근데 그 요즘에 보면은 이십일 년도에 보면은 제로페이 매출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게 보니까 그 맘카페에서 십 퍼센트 할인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해서 학부모님들이 많이 해서 각 학원마다 그 제로페이 매출이 많이 있는데 저희가 그게 홈택스에서 조회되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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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그 따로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현재로는.
네.
네.
그리고 제로페이 결제하신 분들이 현금 영수증을 끊어주세요라고 하시는데 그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건 중복. 네.
자동으로 다, 자, 저, 결, 그 뭐지?
네.
세금 처리가 되는 거죠.
네, 네, 네.
아, 그래서 간혹 어머님들께서 물어보시면 어, 자동으로 그거는 세금 처리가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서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예, 예.
그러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소득이 잡히는 거고 제로페이 같은 경우에는 네, 현금 영수증도 잡히고 제로페이는 원장님께서 알려드려야 되는 거고요.
현금 영수증도 자동으로 잡히고. 네, 네. 제로페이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피지사 매출이나 온라인 매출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네, 그런 것도 별도로 저희한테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지출 금액, 지출 금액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네. 지출은 이제 그 학원에서 경비 중에서 가장 비용을 마- 이제 많이 지출되는 부분이 그 저희 인건비하고 임대료 부분인데요.
네, 네네. 아, 그쵸.
네. 근데 원장님들이 간혹 보면 사대 보험료나 이런 세금이 부담돼서 인건비, 강사에 대한 인건비를 신고 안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네. 네.
근데 그거는 꼭 신고하셔야 비용을 줄일 수, 아, 비용을 이제 해서 세금을 줄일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임대료 부분에 대해서도 <laughs> 간혹 일, 이제 일부 건물주들이 일부입니다.
네. 네네.
그 발행을 안 해주시거나 절반만 발행해 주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네. 맞아요. 좀 이렇게 낮게 이렇게 세금 계산서를 네.
예, 예. 어차피 저희가 부가세 환급도 안 되니까 절반만 발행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원장님들이 그 지출한 금액 그대로 적격증빙으로 받으셔서 비용 처리하셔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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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금 더 싸다고 지금 하지 말고 적격 증빙을 받는 게 나중에 세금 혜택 말고 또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 비용을 처리해서 세금을 줄이면 가표가 줄어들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도 높아지지 않는데 비용이 부족해서 가표가 높아지면 국민연금하고 건강보험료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네.
국민연금하고 사실 건강보험료 부담이 요즘 굉장히 높아졌어요.
네.
그래서 단순히 이거는 절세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사대보험료 기준으로 좀 더 낮은 금액으로 가표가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모두 적격 증빙을 해라 이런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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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간혹 그 적격 증빙을 수취하지 못하셨더라도 어떤 그 계약서나 저희가 이제 거래 명세표, 그 송금한 그 이체 영수증들이 있다면 비용 처리는 가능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처리가 가능해요.
예.
네.
비용으로 처리는 가능한데 단 그 이 퍼센트 가산세가 있습니다.
네. 아, 이 퍼센트 가산세.
예, 예, 예.
그래도 그거는 꼭 처리를 해서 영수증을 남기거나 이제 이 계좌이체 자료 증빙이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계좌 이체만으로는 적격 증빙은 안 되지만, 네네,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비용 처리는 가능합니다.
안, 네네.
네.
네, 아유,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학원 사업자 원장님들께서 평소 조금 운영을 하시면서 또 주의하실 점이 있을까요?
아, 학원 사업자는 음, 원장님들이 잘 아시겠지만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건당 십만 원 이상 수강료를 어, 수취하셨다면 그 수강생이 원치 않더라도 원장님은 의무적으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셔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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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의무적으로 십만 원 이상. 네, 네네,
네네, 건당. 네. 근데 요즘은 그 학부모들이 그 처음에는 요, 요구를 안 하셨다가 아, 나중에 이제 종종 신고하시는 경우나 아니면 연말정산 시에 한꺼번에 요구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네네,
근데 그 현금 영수증은 가고 날짜로 소급해서 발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 그때 제때 이제 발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네. 그쵸.
네.
보통 어머님들께서 십이월까지 요청을 하시면 괜찮은데 어, 웬만하면 저도 현금 영수증을 다 발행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괜찮아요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나중에 일월 돼서 발행을 해달라고 하, 할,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면 이게 그 연도에 안 되기 때문에, 아, 소급해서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한 십이월쯤에 한번 전체적으로 공지를 한번 드리는 것도 좋겠네요.
그렇죠. 소급해서 안 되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원장님들이 보면 일월에 매출이 이렇게 조금 많이 <laughs> 올라가십니다.
네. 아, 맞아요. 저도 몇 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현금 영수증 웬만하면 그때그때 발행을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
아, 그리고 현금영수증 만약에 그 미발급하게 되면 미갈, 미발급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 가산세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예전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과태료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과하다 해서 지금은 이십 퍼센트 가산세로 바뀌었는데요.
네네, 네. 네네.
그 부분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현금 영수증도 앞으로는 꼭 뭐 저도 이제 발행을 하지만, 그리고 어머님들께서도 많이 요구를 하세요, 지금은.
네네.
그래서 네, 그래서 꼭 그거 적격 증빙할 수 있도록 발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은 많이들 발행을 요청하시죠.
그다음에 가장 큰 인건비, 인건비가 어, 원장님들께서 가장 헷갈려 하시는 게 어, 학원 강사들이 이 삼 점 삼 퍼센트 하는 강사들과 사대보험 하는 강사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이게 오- 오, 꼭 사대보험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네, 그 부분 먼저 좀 말씀해 주세요.
아,
네.
그 이제 지금 현재 강사분들도 사대보험으로 많이 바뀌셨는데요.
네. 네.
저희 기장하는 학원들을 보면 아직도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 강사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사대보험이냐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냐에 따라 그 원천 징수하는 세액도 달라지고 그 세무서에 그 저희가 보고하는 제출하는 그 지급명세서도 제출하는 게 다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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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그다음에 한 가지 그 사대보험 그 신고하는 강사분들은 다른 소득이 없다고 하면 연말정산으로 종합소득세 신고가 끝나는데 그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 분들은 별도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럼 삼 점 삼 퍼센트 하시는 분들은 언제 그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는 거군요.
네. 오월 달에. 네. 네, 네.
보통 제가 알기로는 그 삼 점 삼 퍼센트 신고를 했는 경우에 그 신고해서 또 어느 정도 환급을 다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학원에서 강사료를 지급할 때 이제 삼 점 삼 퍼센트로 원천 징수하고 이제 지급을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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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그 다음 달 십 일까지 원천세 신고를 진행하고 원천세를 납부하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세무서에 이제 누구누구한테 얼마를 지급했다는 지급명세서를 제출하고, 그럼 이제 세무서에서 그 학원에서 제출한 지급명세서를 보고 강사분들한테 이제 그 종합소득세 신고하라는 안내문을 발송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강사분들은 자기 수익 금액에서 쓴 경비들을 빼고 세금을 계산했을 때, 어, 이제 그 납부할 세액보다 아까 삼 점 삼 퍼센트 낸 기납부 세액이 더 많으면 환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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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제 추가로 간혹 가다가 추가로 나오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럴 때는 이제 납부를 하시게 되는 건데, 그래서 강사분들도 평소에 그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을 사용하셔가지고 꼼꼼하게 증빙을 관리하셔야 세금을 절세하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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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네네.
강사님들께서도 네, 그 종합소득세 신고하실 때 카드 증빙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네.
네, 요런 부분도 강사님들 삼 점 삼 퍼센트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은 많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어, 오늘 일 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지금 이 부에서 가장 궁금해하는 절세 팁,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네.